다음 부등식 해를 물어봤는데 밑을 똑같이 만들고 싶어요. 4분의 1로 맞춰버릴까요? 그럼 4분의 1에 요놈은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됐고요. 요렇게 16분의 1은 4분의 1의 제곱이잖아. 4분의 1의 제곱이니까 4 빼기 6x가 되는 거죠. 여기까지 가능하지? 제곱에다가 이걸 곱했으니까 지수 법칙에. 자, 그래서 밑이 이제 동일해졌으니까 요놈 두 개 가지고 문제를 풀 건데 보다시피 밑이 4분의 1이야. 0과 1 사이기 때문에 부등 방향이 바뀌는 거죠. 마이너스 x 플러스 2, 마이너스 x 플러스 2고 요놈은 4 빼기 6x인데, 그렇죠? 6x인데 밑이 4분의 1이라서 부등 방향이 이렇게 바뀝니다. 여기 핵심이야. 그렇죠? 저거 넘어오니까 5x가 되고요. 넘어가니까 3이 되나? 2가 되지. 이렇게 돼요. 따라서 x는 5분의 2보다 크다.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 답이 2번이었습니다.